아이고, 봄, 여름, 가을에 짱 박아뒀던 보온재 지금 빼내서 이제 정비하고 있습니다. 아유, 힘들어. 지금 두 개 봉장 다 했나? 아, 두 개 봉장, 한 개, 두 개. 오케이. 오늘 여기 하고, 10월 9일 날 마지막 분양이 나가는데 어쩔 수 없이 그분들은 제가 월동 채비를 다 해서 보내야겠어요. 아, 지금 날씨가 이러니까 제 거만 홀라당 하고 그분들 거 안 할 수는 없고, 자, 빨리 정비해 갖고 그분들도 기분 좋게 가져가서 겨울 잘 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. 아, 힘들어. 아, 진짜 이런 게 한 방에 그냥 다 해결될 수 있는 벌통 없나요? <laughs> 그런 벌통 나오면 좋겠다. 너무 힘들어, 봄, 여름, 가을. 아. 자, 지금 하늘이 또 저를 시기하네요. 친구 지금 월동 보온재 사러 우리 삼척경제사업소에 가고 있습니다. 대짜를 사서 차라리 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한 1시간 반 정도 소요되니까 친구가 갔다 올 거고요. 저는 그동안 자, 이것들 재단도 하고 세팅도 하고 할 겁니다. 저희 보온 덮개가 있는데 저거 그냥 이렇게 올려주기보다는 꺾기가 불편하거든요. 그래서 대짜를 사면은 그 소비를 꺾어서 잘 보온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아예 100장을 그걸 준비를 해서 남는 거죠. 왜냐면 이게 또 남으니까 굳이 뭐 <laughs> 돈지랄 안 하고 요거 두 개 덮어주고 해도 되니까, 이게 지금 두 장씩 들어가는데 지금은 한 장씩 덮어놨으니까 아예 날씨가 지금 변덕입니다. 그래서 친구 갔다 오는 동안 이것저것 작업하는 거 하고 있을게요. 지난번에 비가림 공사를 했더니 비가 안 새요. 한 방울도 안 새요. 그래서 수월하게 여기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아주 좋아. <laughs> 저희가 보온 작업 다 하고 이제 한 개 봉장 남았는데, 아, 요거는 90근 정도 180매 있고, 요거는 사러 갔으니까 여유가 있는 거고, 친구가 사올 거니까. 그리고 요거는 100개가 좀 넘어요. 두 장씩 해서 한 200개가 좀 넘으니까 요거는 됐어요. 근데 얘가 바닥 환기창, 아, 요게 한 60개 정도밖에 없는데 요거 규격이 있으니까 요대로 뭐 남는 것들, 예를 들어서 요런 거 쪼가리 못 쓰는 것들 오려서 해도 되고, EPP 저거 샘플 한 게 양봉용이 있거든요. 양봉용은 우리가 안 쓰니까 저기 있네. 좀 양봉용은 좀 더 두꺼워요. 그래서 저거를 재단을 해서 대행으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재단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. 하나하나 준비할게요.
밑판 부족해서 그냥 이렇게 올렸습니다. 뭐 이러면 어떤들 저러면 어떤들 잘 되기만 하면 되죠. 그리고 그 해피홈도 지금 이렇게 자투리 남는 거 오려서 했습니다. 딱 맞네요. 좋아 좋아. <laughs> 이가 없으니 잇몸으로. 자, 내일 갈 거 스탠바이 다 됐습니다. 벌통들도 정리를 좀 쭉 했고, 나중에 가지런히 정리는 나중에. <laughs> 직장인 바빠요. <laughs> 이렇게 쭉 정리해 놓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비가 오늘 하루 종일 오네요. 아이 참, 그래도 한 봉장 끝내놓고 비가 와서 다행입니다. 그리고 소광대 사육을 하다 보니까 축소 작업을 해서 지금 살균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소광대 사육하면은 이렇게 소독해서 다시 재사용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자재 절감이라든가 이런 게 용이해요. 아주 좋아. <laughs> 자, 오늘은 이 봉장으로 왔습니다. 여기에 벌들이 많이 나가서 줄었는데 그래도 할 일이 태산이네요. 친구는 <laughs> 옷을 두고 와갖고 지금 다시 학교에 가서 옷 가지러 가는 중입니다. 와, 오늘 이 벌 농장의 자재들이 이렇게 많습니다. 보온 및, 그쵸, 거의 보온 자재죠. 보온을 하는 자재들이고.